한국에 며칠 동안 있을 예정이에요?
5박 6일이요. 이번 주 금요일에 출국이에요.
꽤 오래 있네요. 그럼 계획은 세웠어요?
가고 싶은 곳 리스트를 많이 적어왔어요.
이강준의 씹어먹는일본어 일상회화 50일 2탄 오늘 32번째 시간 며칠 동안 있을 예정이에요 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네.
자, 이제 뭐 여행을 하다 보면 며칠 동안 묵을 예정인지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렇죠. 또 이게 또 숙박 관련해서는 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얼마 동안 있어야 되는지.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를 물어보시는 상황이 많이 오게 될 수도 있는데, 이럴 때 이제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문장을 통해서 한번 그런 분들에게 이야기하는 상황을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 한번 상황을 통해서 일본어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첫 번째 문장, 한국에 며칠 동안 있을 예정이에요.
韓国には何日間いる予定ですか?
자, 何日間, 며칠 동안을 이야기할 때는 또 何日間이라고 이야기하네요.
네, 何日間이라고 하면요, 며칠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何日間いる予定ですか 하면요, 며칠간 있을 예정이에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문장 한번 살펴보면요. 5박 6일이요. 이번 주 금요일에 출국이에요.
5泊6日です。今週金曜日に帰ります。
아, 여기서 아주 중요한 표현 나왔어요.
네.
五泊六日です. 자, 5박 6일, 뭐 3박 4일, 2박 3일 이렇게 표현할 때 우리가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 5박 6일까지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네, 먼저 일단 당일치기라는 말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여행을 꼭 자고만 오는 건 아니죠.
네.
그냥 아침에 일찍 출발해서 밤늦게 돌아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렇게 당일치기라는 말은요, 日帰り라고 합니다. 日帰り.
히가에리.
네, 日帰り. 네.
히가에리고요.
네, 그리고 1박 2일, 1박 2일은요, 一泊二日라고 합니다. 一泊二日.
이빠쿠 후츠카. 그 다음에 그러면 2박 3일은 뭐라고 그러나요?
네. 네, 2박 3일은요, 二泊三日.
발음이 좀 달라지네요. 앞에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네, 맞습니다. 泊라고 발음이 될 때도 있고요. はく라고 발음이 될 때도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2박 3일 하면요.
二泊三日.
2泊3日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게 규칙이 있네요. 지금 보면요.
네, 맞아요. 앞에는 그냥 1, 2, 3 이렇게 오면 되고요. 그리고 3일 같은 경우는요. 우리 1日, 2日, 3日, 4日 이렇게 읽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요 3日, 2日가 온다는 거 이런 규칙이 약간 있죠.
자, 그러면 하나 더 해보죠. 3박 4일,
네, 3박 4일은 3泊4日.
300 4日. 그 다음에 여기서 4박 5일은요?
네, 4박 5일 4泊5日.
아, 405日.
네, 4泊5日.
405日. 그 다음에 5박 6일 하면
5泊6日.
5泊6日. 야, 이거를 외워야 되겠네요. 1日, 2日, 3日, 4日, 5日, 6日.
네.
이걸 다 외워야 되네요.
맞습니다. 1日, 2日, 3日, 4日, 5日, 6日, 7日, 8日, 9日, 10日. 요걸 이제 암기를 해주셔야 이제 요거를 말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야, 그렇네요. 자, 이걸 외워야 몇 박 며칠을 <laughs> 이야기할 수가 있네요.
네.
안 그러면 그냥 5일간, 6일간 <laughs> 이렇게밖에는 얘기할 수가 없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아니면 이제 바디랭귀지로 이제 손가락 막 이렇게 쓰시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
네. 자, 요거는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숫자 읽는 방식에 대해서는 한번 따로 찾아서 외워두시길 바라겠고요.
네.
자, 5박 6일입니다까지 한번 해봤고, 다음 문장이 이번 주 금요일에 출국이에요.
今週金曜日に帰ります.
돌아갑니다라고 해석이 됐네요.
네.
자, 이번 주 금요일에 돌아갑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출국이에요. 만약에 출국이에요 라고 해석을 해야 될 때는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네. 사실 요 帰ります 자체가 약간 출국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출국이라는 뜻이 出国라는 말도 있는데 出国します라고 해도 상관은 없지만 요 帰ります라고 해도 충분히 출국한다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出国를 써서 문장을 활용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돌아간다는 의미의 帰ります 이렇게 써도 이 표현들을 워낙 또 일본인들이 더 자주 쓰는 표현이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입니다. 꽤 오래 있네요. 그럼 계획은 세웠어요?
結構長くいるんですね。それなら計画は立てました？
結構 하니까 꽤라는 뜻이고 長く 길다. 長い가 이제 길다잖아요.
네, 그래서 長くいるんですね. 꽤 오래 계시네요. 오래 있네요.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군요. 그 다음에 계획은 세웠어요.
네, それなら計画は立てました? 계획이計画잖아요.
네.
그래서 계획을 세웠어요.
진짜 세우다의 의미는 이제 立てました 이걸 똑같이 썼네요.
計画は立てま네, 그렇습니다. 세우다, 立てる를 사용해서 立てました, 세웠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이라는 표현에 それなら 그리고 계획이라는 뜻의 計画 그 다음에 세우다의 立てる를 써서 立てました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입니다.
네.
가고 싶은 곳 리스트를 많이 적어왔어요.
行きたい場所のリストをたくさん書いてきましたよ。
야, 이것도 자주 쓸 수 있겠네요. 行きたい場所, 가고 싶은 장소가 行きたい場所네요.
네. 네, 場所가 장소니까요. 가고 싶은 場所, 장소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가고 싶은 곳이라고 해석됐기 때문에 ところ라고 해도 상관없을까요?
네, 行きたいところのリストをたくさん書いてきましたよ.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렇군요. 자, 그러면 여기 문장 오늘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고, 그렇다면 연습을 통해서 입과 머리로 익혀보겠습니다. 한국에 며칠 동안 있을 예정이에요.
韓国には何日間いる予定なんですか？
韓国には何日間いる予定なんですか？ 5박 6일이에요. 이번 주 금요일에 출국이에요.
5泊6日です。今週金曜日に帰ります。
5泊6日です。今週金曜日に帰ります。꽤 오래 있네요. 그럼 계획은 세웠어요?
結構長くいるんですね。それなら計画は立てました？
結構長くいるんですね。それなら計画は立てました？ 가고 싶은 곳 리스트를 많이 적어왔어요.
行きたい場所のリストをたくさん書いてきましたよ。
行きたい場所リストをたくさん書いてきましたよ。 네, 이렇게 연습을 해봤습니다. 한 번 더 연습을 하면서 완벽하게 익혀보죠.
네.
한국에 며칠 동안 있을 예정이에요.
韓国には何日間いる予定なんですか？
韓国には何日間いる予定なんですか？ 5박 6일이에요. 이번 주 금요일에 출국이에요.
5泊6日です。今週金曜日に帰ります。
5泊6日です。今週金曜日に帰ります。꽤 오래 있네요. 그럼 계획은 세웠어요?
結構長くいるんですね。それなら計画は立てました？
結構長くいるんですね。それなら計画は立てました？
가고 싶은 곳 리스트를 많이 적어왔어요.
行きたい場所のリストをたくさん書いてきましたよ。
行きたい場所リストたくさん書いてきましたよ。 네, 연습 두 번 하니까 진짜 입에 딱 달라붙습니다. 자, 기억에서 잊혀지기 전에 빨리 실전 테스트 해봐야 되겠어요.
네, 좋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한국에 며칠 동안 있을 예정이에요?
5박 6일이요. 이번 주 금요일에 출국이에요.
꽤 오래 있네요. 그럼 계획은 세웠어요?
가고 싶은 곳 리스트를 많이 적어왔어요.
네, 이렇게 실전 테스트까지 훌륭하게 잘 맞췄습니다.
네.
이제 한국 여행을 하면서 며칠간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었어요.
네, 여러분들도 이제 일본 여행을 가시게 되고 또 일본 여행이 아니라 또 다른 나라의 여행을 가실 때 이렇게 며칠 동안 있을 예정이야 이렇게 한번 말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정말 오늘 문장을 통해서 할 말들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빨리 사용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변에서 이런 사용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만드셔서 연습 꼭 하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